등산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환장해서 눈 돌아가는 소재가 있죠. 바로 고어텍스입니다. 지난번 등산 스틱에 이어 고어텍스 의류에 대해 이야기해보렵니다. 이 신기한 소재의 탄생 스토리는 다들 아시다시피 1958년 당시 듀폰사에 재직 중이던 미국의 고어 박사가 개발했다고 합니다. 고어텍스의 수많은 미세기공은 크기가 물방울보다 2만 배 작고 수증기보다는 700배 크기 때문에 빗물은 섬유로 스며들지 않게 막아주고 땀이 증발하여 생긴 수증기는 효과적으로 배출해줍니다. 또 바람을 막아주는 방풍성까지 갖게 되었죠. 그런데 너무 비싸네요. 고어텍스가 아무리 투습력이 뛰어나다고 해도 면 티셔츠나 폴리가 들어간 통기성 의류보다는 답답합니다. 체감상으로 말하면 폴리면 그리고 고어텍스 비닐입니다. 비닐에 가깝습니다. 여름에 덥고 습한데 고어텍스 의류나 신발 착용하면 정말 덥습니다. 여름엔 그냥 비오면 우의를 입거나 우산을 쓰면 됩니다. 그래도 방풍 자켓은 필수로 챙겨야겠죠. 그런데 이 비싼 고어텍스 자켓이 산행에 과연 필요할까? 겨울 산행에선 그 값을 하더라는 겁니다. 겨울 이외에 봄, 여름, 가을에도 비가 오는 날엔 산행을 하지 않는다면 그 돈 씨가 됩니다. 고어텍스 자켓은 통상 4가지로 구분합니다. 가장 일반적인 퍼포먼스 쉘, 가벼운 팩라이트, 보온성이 강조된 소프트 쉘, 가장 고성능의 프로 쉘입니다. 국내에서는 가장 일반적인 퍼포먼스 쉘로도 충분하다고 봅니다. 현명한 소비를 하시는 분이시라면 다음과 같은 점도 고려해야겠죠. 특정한 사용 용도에 따라 다른 재료나 기술이 더 적합할 수 있습니다. 활동의 종류와 환경에 따라 다른 기능성 재료나 옷을 선택하는 것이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등산 자주 다니시는 분이라면 술값 아껴서 하나 사서 폼나게 입읍시다. 그렇다고 비싼 옷이니까 아껴 입어야지 하다가는 그 비싼 고어텍스 자켓이 똥됩니다. 다 수명이 있으니 물론 착용자의 사용 습관에 따라서 수명이 달라질 수는 있지요. 고민하지 마세요. 날씨와 관계없이 입으면 돼요. 입지 않더라도 좀 긴 산행 경우에는 배낭에 넣고 다니세요. 혹시 비가 오거나 기온이 급강하할지 모르니까요. 산 날씨는 여자의 마음이라고 하지 않던가요? 고어텍스 자켓도 디자인이 많지만 한겨울용이라는 것을 감안하여 1. 지퍼 앞쪽에 반드시 가림막이 있는 게 좋습니다. 2. 모자의 경우 챙의 길이를 조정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게 편리합니다. 3. 모자도 앞부분에 입가림막이 있는 게 좋습니다. 4. 겨드랑이에 지퍼가 달려 통풍이 잘 되는 것이 좋습니다. 이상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